반갑습니다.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. 카르노 냉동기와 카르노 히트펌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르노 냉동기와 카르노 히트펌프의 성능 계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냉동기와 히트펌프의 그 효율은 우리가 이제 성능 계수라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고, 또한 우리가 카르노 사이클에 있어서는 이제 열량의 비가 이제 온도의 비로 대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따라서 우리가 먼저 이제 냉동기의 씨오피를 살펴보면 그 원래 그 기본식은 우리가 이제 W net in분의 이제 큐엘로 정의가 되었고, 이제 그 식을 다시 우리가 그 열량으로만 표시를 하면 다음과 같이 큐엘분의 큐에이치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게 되고, 이때 이제 이 열량의 비를 우리가 이제 온도의 비로 그 표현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가역 그 냉동기의 이제 씨오피가 되게 되고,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가 그 열 히트 펌프의 그 씨오피도 다음과 같은 관계식으로 이제 우리, 우리가 유도를 했었는데, 이제 이 부분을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티에이치분의 티엘로 그 표현을 하면 이제 그, 그 가역 히트 펌프의 이제 씨오피가 되겠습니다. 즉 이제 큐엘은 티에이치가 되고, 이제 Q, 큐에이치는 티에이치가 되고, 큐엘은 이제 티엘로 이제 대체를 해서 그 표현을 하면 이러한 우리가 가역 그 가역 사이클 혹은 이제 카르노 사이클의 이제 성능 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래 그림은 우리가 열기간에서 살펴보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씨오피, 우리가 이제 냉동기만 한번 살펴보면 이제 씨오피알이 그 실제 우리가 그 실제 씨오피 냉동기의 씨오피알이 항상 이제 가역 그 가역 냉동기의 씨오피보다 이제 작을 때 그 비가역 냉동기라고 하고, 이제 이 경우가 이제 설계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가역 사이클의 어떤 뭐 효율이라든지 그 성능 계수는 항상 이제 그 우리가 실제 그 성능 계수보다는 커야 하기 때문에, 따라서 만일에 실제 그 냉동기의 씨오피가 그 가역 냉동기의 씨오피보다 크게 되면 이제 이 경우는 이제 불가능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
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영 점 팔 킬로그램의 이제 냉매 일삼사에이가 그 포화 습증기 구간에서 이제 카르노 냉동 사이클로 진행이 되었고, 이제 사이클 동안의 최대 온도는 이십 도씨이고 최소 온도는 그 마이너스 팔 도씨였을 때, 그 또한 이제 열을 발-, 방출하는 과정에서, 과정의 이제 끝에서 냉매는 포화 액체가 되었고, 이제 사이클에 투입된 일량은 십오 킬로 그 줄이라고 할 때, 이제 열이 공급되는 과정에서 냉매가 증기로 변화한 질량 분율을 구하고 이제 열을 방출하는 과정에서의 압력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일단 글로 서술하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직관적으로 안 나와, 안 와닿, 직관적으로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, 이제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과 같은 선도를 우리가 이제 티브이 그 상태량 선도에 있어서 이제 이러한 그, 그 포화 액선과 포화 증기선을 그 모두 이제 포함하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선을 우리가 이제 그 saturation dome이라고 하게 되고, 이제 그 포화 습증기 구간에서 이제 사이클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다음과 같이 이러한 그 saturation dome 안쪽에서 이제 사이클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, 또한 이제 여-, 그 냉동기나 이제 히트펌프 같은 경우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사이클이 진행이 되고, 또한 이제 큐엘이 투입이 되고 큐에이치가 이제 방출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사이클의 순서는 일 번에서 시작을 해서 이 번, 삼 번, 이제 사 번 순으로 이제 사이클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문제에서 이제 열을 방출하는 과정의 끝, 끝이라는 것은 결국 이 사 번 포인트 지점이 되고, 따라서 이제 포화 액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이러한 포화 액선상에 이제 사 번의 위치가 그 사 번이 이제 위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다음과 같은 이제 우리가 이제 피브이 선도라면 이제 이렇게 직선으로 안 나오는데 이제 티브이 선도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제 직선으로 된 사이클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이클로 이제 그 판단을 하시는 것이 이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제 이해를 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사이클을 그려서 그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열이 공급되는 과정에서 이제 냉매가 증기로 변화한 질량 분율에 대해서 이제 풀어보면, 일단 열이 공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일 번에서 이 번으로 가는 과정이 되겠고, 이제 이 구간은 우리가 이제 이러한 그 saturation dome 안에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습증기 구간이라고 할 수 있고, 따라서 이제 증기와 그 액체가 혼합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증기에 대한 이제 질량을 구하, 구해서 이제 전체 질량에 대해서 이제 증기에 대한 질량의 비를 구하는 것이 이제 질량 분율의 값이 되겠고, 먼저 이제 이 냉동기의 그 씨오피를 구해보면 우리가 온도가 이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 온도를 우리가 절대 온도로 환산을 해서 이제 각각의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하면 이제 씨오피알은 구 점 사육사가 되겠습니다. 또한 우리가 이제 큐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성능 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이제 씨오피알은 더블유인 분의 큐엘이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큐엘은 이제 씨피오알 곱하기 그 더블유인이 되게 되고, 따라서 이제 값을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이제 큐엘의 값은 백사십이 킬로줄이 되겠습니다. 또한 큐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습증기 구간에 있어서의 그 증기의 질량 곱하기 이제 습증기의 그 엔탈피, 즉 이제 마이너스 팔 도 C일 때의 그 습증기의 엔탈피를 곱해준 값과 같게 되게 되고, 따라서 이제 이 식에서 우리가 그 질량을 증기로, 증기로 된 질량을 구해보면 일단 그 에이치에프지는 우리가 테이블에서 이제 마이너스 팔 도 C일 때에 그 습증기에 대한 엔탈피를 찾아서 찾아보면 이제 그 값은 그 이백사 점 오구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 되게 되고, 우리가 또한 큐엘은 앞서 우리가 이 씨오피로 구했기 때문에 이제 백사십이 킬로줄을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영 점 육구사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제 그 mass fraction은 그 M total분의 M evaporation, evapo, 그 evaporation은 이제 각각의 값들을 대입을 해주면 이제 질량 분율은 이제 영 점 팔육팔이 나오고 곱하기 백을 하면 팔십육 점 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또한 이제 열을 방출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그 압력은 우리가 삼, 사 구간이므로 그 이십 도 C에서의 그 포화 압력을 그 테이블에서 찾아보면 그 오백칠십이 점 일 킬로파스칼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예제는 이제 히트펌프에 대한 예제로, 이제 그림에서 보면 이 집안의 온도를 이제 이십일 도 C로 이제 계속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제 히트펌프를 가동을 시켜서 이제 이십일 도를 유지를 하는데 이제 열 손실이 만 십삼만 오천 킬로줄 per hour의 열 손실이 있고, 또한 그, 그 저온의 열 저장조인 이제 바깥 공기의 온도가 이제 다음에 값으로 주어졌을 때 이제 이러한 그 히트펌프에 그 투입이 되는 이제 동력인 W net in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이제 그 히트펌프의 성능 계수를 그 성능 계수를 이제 가역 그 또는 이제 카르노 그 히트펌프의 이제 씨오피를 우리가 구해보면 일단 그 Q.H와 Q.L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주어진 것은 이제 그 집안의 온도와 이제 바깥 공기 온도가 주어졌으므로 이제 그 값들을 이제 절대 온도로 환산을 해서 이제 대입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이제 십일 점 삼이 되게 되고, 따라서 이제 그 성능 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이제 W net in은 이제 W H 나누기 그 씨오피, 씨오피이기 때문에 따라서 각각의 값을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이제 삼 점 삼이 킬로와트를 이제 최소 삼 점 삼이 킬로와트의 그 동력을 그 공급을 해야 이제 이 온도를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즉 이제 효율이 이제 가장 그 높은 상태가 우리가 이제 이러한 가역 그 사이클 혹은 이제 카르노 사이클의 그 효율이 가장 최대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효율이 가장 최대일 때의 동력이 이제 최소 동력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우리가 그 가역 히트 펌프의 이제 씨오피를 구해서 이제 동력을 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